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채규엽 씨가 부른 희망가입니다. 먼저 일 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의 희망이 무엇이냐. 부귀와 영화를 누렸으면 희망이 족할까. 푸른 하늘 밝은 달 아래 곰곰이 생각하니 세상 만사가 춘몽 중에 또다시 꿈 같도다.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풍진입니다. 풍진은 싸움터에서 일어나는 티끌이란 뜻이죠. 티끌. 그러니까 전쟁으로 인해서 어수선하고 어지러운 상태를 풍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희망, 어떤 일을 이루거나 하기를 바라는 것이죠. 부귀, 재산이 많아 부자가 되고 지위가 높은 것입니다. 영화, 몸이 귀하게 되어 이름이 세상에 빛나는 것이죠. 세상만사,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말합니다. 춘몽, 봄에 꾸는 꿈이라고 해서 덧없는 인생을 말합니다. 침몰, 물속에 가라앉듯이 기운이 쇠퇴해지는 것이죠. 약해지는 것입니다. 담소화락, 화기애애하게 웃으며 즐거움을 나누는 것이죠. 담소화락. 주색잡기, 술, 여자, 도박, 이것으로 인해서 방탕하고 퇴폐적인 생활을 하는 것이죠. 주색잡기. 한글 부분입니다. 곰곰이, 곰곰이, 여러모로 깊이 생각하는 모양이죠. 곰 두 마리가 모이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농담입니다. 엄벙덤벙, 경솔하고 분별 없이 행동하는 모양을 말합니다. 그리고 족할까, 족할까는 만족한다는 뜻이죠. 이때 족자가 만족할 때 족자입니다. 그러면 가사 부분을 보겠습니다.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의 희망이 무엇이냐. 부귀와 영화를 누렸으면 희망이 족할까. 푸른 하늘 밝은 달 아래 곰곰이 생각하니 세상 만사가 춘몽 중에 또다시 꿈 같도다. 이 절입니다.
일 절 A, B를 부르시면 됩니다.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의 희망이 무엇이냐? 부귀와 영화를 누렸으면 희망이 족할까? 담소화락에 엄벙덤벙 주색잡기에 침몰하랴. 이때 엄벙덤벙이란 말은 경솔하고 분별 없이 행동하는 모양이죠. 세상 만사를 잊었으면 희망이 족할까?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침몰이란 말, 침몰은 물속에 가라앉듯이 약해지는 것인데 빠져서 나오기가 어렵죠. 쾌락에 깊이 빠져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는 상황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채규엽 씨가 부른 희망가였습니다. 희망가를 번안곡이라고 하는데 외국곡을 가져온 것입니다. 일제강점기 시대에 널리 불려서 대중적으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최초로 부르신 가수분이 채규엽 씨입니다. 그 뒤로 희망가를 부르신 가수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최초로 부르신 채규엽 씨 생각해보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채규엽 씨가 부른 희망가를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